나는 유나. 어?
윤우도 들어오고 있다.
윤우 어딨냐?
윤우 왔다.
너 어디 있어? 아, 윤우 찾았다. 뭐야? 윤우 뭐야? 왜 여기 있어, 윤우?
뭐야? 나 왜 버그 걸렸나?
윤우 저 하늘 써 있음. 내가 보고 걸린 거 아니야?
기다려.
내가 보고 걸렸나봐. 사람들 다 떠 있어.
다 떠있어?
응. 뭐 날아갔는데?
나도 자꾸 떠있어.
사람들 다 떠 있는데? 뭐야, 저거?
잠시만 나갔다 들어올게.
저 윤우야, 저거? 뭐, 됐다, 됐다. 아닌데?
윤우 나갔다. 뭐야 저거?
몰라, 저 윤우야, 이거.
나 왜 저기 천장에?
응? 봤죠, 방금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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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왜 로블록스가 터진 거 아니야?
보여요? 일단은, 빠빠잉. 오, 된다, 된다, 된다. 오, 나 초록색이다.
어, 나도.
이니야.
어, 나랑
너는 똥색, 넌 똥 초록색이고 나는 연두색이야.
오, 짬모, 짬뽕, 짬. 우리가 고통스러운 걸 사람들이 좋아해?
뭘 내가 언제 좋아하는데.
나이스. 오, 오케이.
같이 가.
어딨니?
나 여기.
이그 토다.
아, 같이 가.
오, 죽을 뻔했네.
같이 가, 이니야. 야, 내가 카메라인데 카메라 버려주면 안 되지. 어. 으아, 네. <laughs> 윤우 보인다. 윤우 저.
아, 살려줘. 윤우 살려. 어이.
나이스.
황미나, 황미나, 황미나.
뭐야. 깜짝이야, 잘못 눌렀네. 어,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살았어.
근데 이거 왠지 그거 같지 않아?
숨 참고 유나 다이브.
근데 이거 그거 같지 않아?
뭐?
이 슬라임 보니까 왠지 우리가 올렸던 그 슈퍼 플레이.
응? 그게 뭔 똥 같은?
말랑이 게임 있잖아.
아.
그거 같다?
그래? 아, 뭐야? 지훈이 뛰어다니는데? 이거 봐. 이거 너 뭐야? 지훈이 뛰어다닌다? 나 손 났어요.
뭐야 이거 누나야?
저 손 났어요. 저 손 났어요. 저 손 놓은 거 보이죠? 아니, 내가 손 놓으니까 왜 안 움직인대, 저.
누나 지금 신이야? 어? 무지개.
무지개.
아, 싫어.
뭐야, 이거 어디야?
무지개. 무지개. 뭐야, 나 꼈어.
무지개.
나 꼈어.
무지개. 무지개.
무지개. 빠비 문냐뉴.
쭈빠비 뭐냐?
뭐야? 나는 나, 나 없다.
뭐, 응? 몰라, 윤우 버려, 윤우 버려.
아, 이 베지타 같은 놈이. 어? 어! 왜 떨어져?
무한으로 즐겨요. 아, 꼈지, 이나야. 낀 거 아니지?
이 히로카미 카구라. 이거, 오, 오.
도끼 호흡 제5형.
게임 끄기.
아니, 도끼, 아, 도노카미 카구라가 게임 끄기야.
킹킹.
나는 지금 뭐? 나 봐봐.
너 안 보여, 너 안 보여. 너 지금 나 너 안 보여.
토끼 내 뒤에 있니?
응? 무한으로, 응? 유선주.
아, 내 뒤에 있네.
으, 답답하겠다, 사람들. 그 님들 해보세요. 공밑도끼라고 게임 검색하면 나옵니다. 진짜 짜증납니다, 이 게임. 이 게임 하지 마세요.
누나 안녕. 띵띵띵. 황미나.
어미나, 미나, 으,
오, 따지 마. 어, 예술이었다.
으, 미나, 미나, 에, 에.